이번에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옛길로 알려진 대관령 옛길을 트레킹합니다. 대관령 박물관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숲길 입구까지 처음 일 점 오 킬로미터까지는 길이 아스팔트 길이라 추천하고 싶진 않지만 코스이기 때문에 걷습니다. 우주선 같은 카페를 지나면 본격적인 대관령 옛길 시작입니다. 옛길 입구에서 주막터를 지나 반전까지는 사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좀 오전 늦게 시작했기에 주막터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왕복을 할 예정입니다. 예전에 대관령길은 강릉에서 서울로 향하는 관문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좁디 좁은 길이며 험난한 길이었지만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트레킹하는 힐링 코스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좌측으로는 계곡을 끼고 걷는 매력적인 코스입니다. 계곡물 소리와 함께 맑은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옵니다. 걷다 보니 저절로 자연을 예찬하게 되는데요. 자연을 만나는 것은 신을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자연에 기댄다는 것은 신에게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대지를 가꾸고 어루만진다는 것은 신과 침묵으로 대화하는 것과 같고, 실바람에 영혼을 실으면 신은 자신의 영역으로 들어오라는 뜻이며, 숲에서 나는 새소리, 물오리, 나뭇잎 소리는 신이 보내는 천사의 음성입니다. 걷다가 잠시 쉬며 발을 담가보았는데 여름인데도 계곡물은 얼음장처럼 차갑습니다. 옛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옛길을 걸었을까요?
이제 주막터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관령 옛길 입구에서 주막터까지 천천히 걸으며 사진도 찍고 왔어도 삼십 분 정도밖에는 걸리지 않는군요. 대관령 옛길은 예로부터 이 길을 이용한 사람들의 애환이 서린 곳이고 천년의 역사를 이어져 오는 강릉단오제의 시발지이기도 하며 신사임당의 어린 율곡을 잡고 친정어머니를 그리며 송강, 정철이 이 길을 걸어 관동별곡을 쓰고 김홍도가 대관령 경치에 반해 그림을 그린 곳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유서가 깊은 굽이 길이라는 뜻이겠죠. 여기쯤 오니 갈증이 생기는군요. 주막터가 있을 법한 지점이기도 합니다. 시원한 탁배기 한 사발 하고 싶은데 초가집만 있고 주인은 없네요. 아쉬운 마음 달래며 돌아서 가야겠습니다. 옆에 있는 작은 연못이라도 풍덩 들어가고 싶군요. 역시 대관령 옛길은 치유의 코스였습니다. 지구별 산책자 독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